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일 절 후반절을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이다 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 말을 바로가 전혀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아, 바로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나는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아론과 모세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노동력을 제공해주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거대한 민족을, 이 거대한 노동력을 자기가 아무에게나 쥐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곧 그것이 나라를 부국 강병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바로는 절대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겠다고 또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러자 모세와 아론이 재차 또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이 모든 것들이 완곡한 표현입니다. 자신들을 낮추고 왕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걱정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으면 큰 재앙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으니 왕이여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듣기 좋은 말로 그리고 지혜롭게 바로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하지만 절대로 바로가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 어떤 재앙의 역사를 이루실지도 감을 잡지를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으랴 상상조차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말뿐인 거짓말로 자신을 속이고 있다. 그리고 자신의 백성들을 끌고 가려고 한다. 이렇게밖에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마음속에 분노를 일으키고 괘씸죄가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마땅한 짚을 줘야 되는데 그 짚을 가지고 벽돌을 만들어서 이 공사를 이루어야 되는데 오늘부터 더 이상 짚을 제공해 주지 말아라. 그들의 벽돌을 위해서 필요한 짚은 각자가 알아서 구해와서 만들되 벽돌은 전과 같은 숫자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열두 시간을 일한다고 하면 가지고 있는 짚을 가지고 벽돌을 만든 숫자가 백이라고 하면 이 짚을 공급해 주지 않으면 이 짚을 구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반나절을 짚을 구하고 반나절을 벽돌을 만든다고 하면 아니 이게 어떻게 똑같은 숫자를 만들 수 있습니까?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욱더 쉬지 못하게 만들고 더욱더 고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도 벽돌의 숫자를 채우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혹시라도 혹시라도 모세와 아론의 말에 휩쓸려 가지고 집단 행동을 할지 모르니 이것을 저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사람이 피곤하고 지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당장 눈을 감고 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꾸벅꾸벅 졸다가 그러다 또 다음 날이 이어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모세와 아론이 하는 일들을 막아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나쁜 왕이죠. 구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괴롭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짚을 구해야 벽돌을 만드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해서 고통 속에서 탄압을 하기 시작합니다. 짚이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전역을 다 뒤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없으니까 곡초 그루터기, 그냥 잡초 뭐 남겨진 거 있으면 다 끌어모아 가지고 그거 가지고 벽돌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 얼마나 애타는 심정이겠습니까? 아니, 짚이 있어야 밤새워라도 짚을 구해오죠. 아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제는 이곳조차 집조차 구할 수가 없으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벽돌수가 온전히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이 애굽 관리들이 학대를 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기록원으로 세웠던 자들을 괴롭히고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괴롭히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얼마나 큰 고통과 환난의 괴로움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모든 일이 순적하게 진행되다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일이 진척이 되지 않을까? 오히려 또 상황이 악화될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좀 더 일이 수월하게 열려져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 왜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까? 그런 막아서는 역사가 있을 때 오늘 우리는 그것이 바로가 한 행동과 똑같은 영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바로는 사단의 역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둠의 권세가 하나님의 일을 막아서는 이 통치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탄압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날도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고자 하면 그것이 올바른 사명임에도 불구하고 막아서는 세력이 있는데 그 궁극적인 막아서는 세력의 최고위에는 사탄이 웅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둠의 권세가 이 세상 환경과 이 모든 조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도록 막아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욥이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신실하고 온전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할 때 사탄이 와서 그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환경을 뒤틀어 버리지 않습니까? 사단은 사람의 환경을 노략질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가 이 공중권세를 가지고 사람을 힘겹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 통치자들을 주관하고 그들을 통해서 악의 역사를 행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사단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신이 이상한, 이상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가 세워지면 그 나라 망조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를 보면 이상한 왕이 세워지면 나라가 기울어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길로 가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다가 다른 나라의 침공을 받아서 엄청난 타격을 입고 엄청난 고통 속에 백성들이 시달리게 됩니다. 그거 모든 것들이 뒤에서 역사는 사단의 역사라, 이 귀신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살피고 있지만 헤롯 왕이 악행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가 어떻게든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들을 죽이는 일을 합니다. 아니, 왕이면 왕의 일을 해야지 왜 종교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하는 것에 훼방을 놓습니까? 뒤에서 귀신이 역사하는 겁니다. 여우의 역사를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사단이 막아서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일들이 있을 때 흔들릴 때가 있는데 그것은 환경을 보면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일이 잘 되지 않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아닌가? 내가 헛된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그것이 사단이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죠. 형통하지 않으니, 잘 되지 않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만 사역하고 그만 헌신하고 그만 기도하고 그 길을 멈춰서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이 어려울 때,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중심을 둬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사단이 역사에서 힘겨운 일이 벌어질 수 있구나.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모세와 아론이 바로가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을 보고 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못 이해했나? 라고 생각하면 이 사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가려던 길을 못 가고 엉뚱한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든 환난을 통해서 야, 우리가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모세와 아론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로가 더 저렇게 역사를 하고 난리가 났으니 야, 이거 하나님의 뜻이 맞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라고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가 상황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닥칠 때 그때마다 아, 마귀가 장난하고 있구나. 영적으로 마귀가 막아서고 있구나. 그리고 더 기도해야 됩니다. 담대함을 가지고 더 확신을 가지고 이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나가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도 그 수많은 역경과 환난을 돌파하고 십자가를 돌파하고 마침내 부활의 승리를 이루신 것처럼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나가면 이 세상의 마귀들이 막아섭니다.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의 역사가 막아섭니다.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으로 부흥하는 것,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교회가 되지 않도록 교회는 가만히 있으면 귀신 마귀가 찍어 누르고 마음속에 분란을 주고 마음속에 허망함을 주고 마음속에 갈등을 주고 성도 안에 기도하지 못하고 흩어지도록 만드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분별을 해야지, 아하, 이게 사명이 아닌 게 아닌 것이 아닌가, 이 교회가 괜히 잘못 세워진 것이 아닌가, 이것은 담대하지 못한 것입니다. 마음이 위축되고 두려우니까 현실을 보고 자꾸 현실 속에 진리를 발견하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진리가 아닙니다. 언제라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형통의 길이 뻗칠 수도 있지만 또 어둠의 권세가 역사하면 또 어려운 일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담대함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어떤 환경이든 어떤 상황이든 믿음으로 돌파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 교회의 사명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환경이 어려워도 내 뜻대로 상황이 펼쳐지지 않아도 다 답답한 마음이 들어도 어둠의 권세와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낙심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이 놀라운 역사를 바라봐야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담대하게 나가면 아무리 바로가 자신의 완악함을 가지고 백성을 탄압해도 결국은 출애굽의 역사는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리 홍해가 그 앞을 가로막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좌절하게 하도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그 땅을, 마른 땅을 걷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 마귀가 어떻게 대적하든 거기에 눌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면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떠한 환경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현명한 지혜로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